김주현 손해사정사가 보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
여러분의 보험금을 지켜드리는 김주현 손해사정사입니다. 오늘은 비교적 예후가 좋은 악성암으로 알려진 말트림프종 C 팔십팔 점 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질환은 주로 위장, 눈 주위, 폐에서 발생하며 중장년층에 많이 발생합니다. 생존율이 높지만 암진단비 청구 전 조직검사 결과가 매우 중요합니다. 말트림프종 진단 시 조직검사 결과에 rule out, suggest, suspicious 같은 표현이 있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용어들은 현장 심사와 의료자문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자문 결과에 따라 암진단비 지급이 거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말트림프종 진단으로 걱정되신다면 저희와 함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. 지금 바로 상담 받아보세요.